목사님,
응?
목사님은 목사님 되신 거 후회 안 하세요?
후회라. 힘든 일이 많았지. 남들처럼 먹고 싶은 거 많았고 하고 싶은 거 참 많을 때인데 원하는 걸 마음대로 못한 게 속으론 불만이기도 했고 교회 돌보느라 바쁘고 공부하느라 바쁘고 많이 지칠 때도 많았지. 그런데 살아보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신 말씀이 정말 맞더라고. 그렇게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다 보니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고 그렇게 사랑하고 또 그렇게 따라가고 의지하고 옛날에는 값비싼 옷, 인생의 화려한 문구가 좋아 보였는데 이제는 들에 핀 꽃들이 참 아름다워 보여. 목회 잘하면 보람이 많아. 축하해. 대학원에 지원한 거.